안녕하세요. 여러분에게 도움을 주는 복지 알림이 신입니다. 자, 오늘은 기초생활수급자, 차상위계층에게 반가운 소식이 있는데요. 취약계층 분들에게 문화, 예술, 여행, 체육활동을 일 인당 십일만 원을 백 퍼센트 모두에게 지원하는데요. 아직 신청 안 하신 분들은 빨리 신청해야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. 그럼 바쁘신 여러분들을 위해 빠르고 신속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. 여러분이 구독을 해주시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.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부탁드립니다. 우선 문화누리카드, 통합문화이용권에 대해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짧게 설명드리겠습니다. 문화누리카드란 삶의 질 향상과 문화격차 완화를 위해 기초생활수급자, 차상위 계층을 대상으로 문화예술, 국내여행, 체육활동을 지원하는데요. 지원 대상으로는 이천이십이 년부터 육 세 이상의 기초생활수급자, 차상위 계층이라면 모두 백 퍼센트 지급받습니다. 지원 내용으로는 영화 관람 시 이천오백 원 할인, 도서 구매 시 십 퍼센트 할인, 스포츠 관람 시 사십 퍼센트 할인, 코레일 문화누리카드 레일패스 구매 등 전국 이만 사천여 개의 가맹점에서 다양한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. 참고사항으로 등록된 가맹점에 한해 결제가 가능하며 카드로 결제할 수 없는 곳에서 현금으로 전환하여 사용할 수 없습니다. 문화누리카드 신청 방법은 이렇습니다. 올해 십일월 삼십일까지 가까운 주민센터 방문 후 신청서를 제출하시거나 문화누리카드 홈페이지 또는 앱에서 신청 가능합니다. 궁금한 사항이나 문의는 문화누리카드 고객지원센터로 연락하셔서 문의하시면 됩니다. 오늘은 저소득 취약계층, 기초생활수급자, 차상위계층 모두에게 일 인당 십일만 원을 백 퍼센트 지급하는 문화누리카드 십일월 삼십일까지 꼭 신청해서 혜택 누리시기 바랍니다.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고맙고 감사합니다. 여러분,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고 좋은 복 많이 받으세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원하는 정보 빠르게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